자, 완전한 탈중앙화를 위해서 시바이누가 지금 달려가려고 준비를 끝내놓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밈코인들이 굉장히 뜨거운데 여기서 이 대장격의 시바이누를 여러분들 절대로 무시하시면 안 돼요. 자, 제가 그래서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 오백만 원이라는 투자 지원금을 다 드릴 겁니다. 요거를 받으셔서 여러분들 시바이누라는 종목 가지고 큰 수익을 볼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것이고, 지원금을 통해서 나도 한번 벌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결국에는 시바이누로 돈을 버는 방법을 제가 최선을 다해서 공유를 드릴 테니까 끝까지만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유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트레이더 제입니다. 고래 지분이 축소된다. 이게 여러분들 좋아야 되는 건지 아니면 기분 나빠야 되는 건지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저는 모르겠는데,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대형 보유자의 순유입, 넷 플로우가 줄어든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고래들의 물량이 줄어든다는 증거, 이게 개인이 아니라 회사가 아니라 대부분이 거래소였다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겠습니까? 탈중앙화 가능성이 무게를 두는 거예요. 지금 시대가 변하고 있습니다. 고래들의 장난감이라고 여겨졌던 꼬리표가 있었어요. 시바이누는 고래들의 장난감이다. 이거 가지고 고래들이 장난을 치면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본다. 이런 별명들이 있었는데 지금 사실 탈중앙화 토큰으로 거듭나는 역사적 전환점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가격이 못 올라가고 있는데 고래 의존이 줄어들고 있다. 이거 좋은 소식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래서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드린다 약속을 했어요. 이거 지원금을 무조건적으로 받아서 여러분들이 시바이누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제가 구체적으로 알려드린다까지 얘기를 다 드렸습니다. 자, 위에 번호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일 번 딱 써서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오백만 원이라는 투자지원금을 드리겠습니다. 이걸 받아서 여러분들이 한번 수익을 내보실 수 있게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것이고, 내가 그동안 코인 투자하면서 수익 본 게 없다 하시는 분들은 특, 특히나 더 빠르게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다 소진되기 전에 빠르게 받아가실 것을 좀 추천을 드리고 일 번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바견 커뮤니티는 일주일 만에 백육십만 개의 시바이누 토큰을 소각을 했다. 자, 고래들이 던진 물량이 소각 메커니즘과 맞물릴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이게 유통 자체가 줄어든 효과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고래들의 물량이 줄어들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단순 개인 투자자의 매도가 아니라 기관들이 진입할 수 있는 준비로도 해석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막 좋은 얘기로 어떻게 이렇게 얘기 드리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현상을 객관적인 시각으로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지금 거의 이 업비트에 상장한 이후로 두 번 정도의, 그러니까 요정, 이런 건 빼자고요. 이제 이런 거 빼고 이 펌핑과 이 펌핑, 그러니까 이 두 개가 나올 수 있었던 비밀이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 lockup 해제예요, lockup. 자, lockup 해제는 모든 코인들이 갖고 있는 숙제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가장 큰 이벤트이기도 하고요. 이걸 왜 얘기를 드리냐면 시장에, 시장 밖에 묶여서 시장에 없는 물량을 lockup된 물량이라고 합니다. 이게 풀려요. 그래서 우리가 lockup 해제라고 하는데 그럴 때 미친 하락이 나옵니다. 당연하겠죠. 왜냐하면 공급이 늘어나니까 시장에 없던 물량이 시장에 들어온다. 이 코인의 개수가 늘어날 거 아니에요. 유통되고 있는 개수가. 그러면 당연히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가격이 하락이 나오는 겁니다. lockup 해제가 되면. 자, 그러면 lockup 해제가 되면 가격이 떨어진다만 알고 있으면 이걸 다 피해갈 수가 있겠죠. 이 하락을. 자, 그런데 lockup 해제가 되기 일주일 정도, 이 주 정도 전에는 급등이 나와버립니다. 이거를 제가 이유를 좀 찾아보니까 세력들이 어떻게든 팔아 넘기려고 비싼 가격에 개인들에게 사게 만들어 놓고서 가격을 다 떨궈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개인들이 돈을 못 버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거를 알고 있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수익이 천차만별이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자, 여기랑 여기서 lockup 해제가 됐었어요. 그럼 이 큰 상승이 나오는 조건들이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하락이 계속 나오죠. 되자마자. 이것만 피해가도 돈을 버는 것인데 언제 될 줄 알았으면 이런 상승을 다 먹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사백에서 칠백 퍼센트가 된다고요. 그럼 이론적으로 봤을 때 오백만 원 가지고 지금 제가 지원금 드린 걸로 이런 상승을 노려보게 되면은 오백이 한 사천만 원이 되고 사천만 원이 막 이억, 이억 팔천 이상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돈들을 벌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매집이 끝났고 지금 lockup 스케줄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흘러가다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그 한 방에 또 떨어질 거라고 이렇게. 그럼 이 고점에 있을 때 기분 좋게 매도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시바이누 코인 제가 대응 자료집을 갖다 드릴 거고 lockup 일정 날짜를 제가 공개할게요. 이 날짜 앞두고 일주일 전에 매도를 다 하면은 문제가 된다 안 된다? 문제될 게 없다는 겁니다. 매도만 잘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일 번 딱 써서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지원금 오백만 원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왜 주는지 이유를 알겠죠, 여러분들? 빨리 영상 멈추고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고 제가 지원금 드리는 얘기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 제가 감사한 의미로 이 투자 지원금을 오백만 원 드릴 겁니다. 여기 왼쪽을 한번 보시면 지급이 다 나갔다는 것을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고 모든 분들께 드릴 수 있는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걸 받으셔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lockup 해제 일정 그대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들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으로 십억 이상을 버신 분들이 나왔고 우리는 세력들 그림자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매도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일정이란 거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만 욕심 없이 따라가게 되면은 이런 수익을 저희 텔레그램 방 분들은 가져가셨다는 겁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영상을 멈추시고 숫자 일 번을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무조건 보내주셔야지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까지 해서 최소한 억대 자산가가 돼보자고요. 모든 일정은 제가 다 말씀드릴 겁니다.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드렸던 대응 자료집 무조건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 생돈 갖다 고생하지 않기 위해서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제가 드릴 겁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백 퍼센트 지원 나갈 테니 숫자 일 번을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아직도 이 구간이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천이십사 년 말 정도의 분석된 자료, 우리가 여기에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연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불장이 좀 더 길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됐다고 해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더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들이 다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락업 해제를 이용을 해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못 먹어도 최소 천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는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코인을 찾아내서 수익을 낼 건데 세력의 매집이 끝났고 락업 해제 일정에 따라서 대폭등이 나온 다음에 미친 급락이 나올 거예요. 자, 우리가 물론 이 오만 퍼센트, 육만 퍼센트씩 먹기는 진짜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렇지만 안전하게 매매하셔야 돼요. 올라왔을 때 팔아 제껴야 됩니다. 무조건 매도가 우선이기 때문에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락업 해제 일정으로 락업 해제가 나온 다음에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도망쳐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번 불장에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오백만 원 작은 돈이 아니에요. 저희가 시간이 남아 돌아서 하는 게 아니라 이 락업 해제 일정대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불장이 시작이 되었다 하더라도 돈을 못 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대폭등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이 오백만 원이 정말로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을 멈추고 숫자 일 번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년 버텨서 사백십구 배를 벌었다. 자, 만 원 투자했을 때 사천백구십만 원이 되는 거고 백만 원 투자했을 때 사억 천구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수익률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사만 천팔백 퍼센트가 되는 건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갈 종목 가지고 계속해서 락업 해제 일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내시잖아요. 이거보다 더 벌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투자지원금을 드리는 거예요.
초기에 비트코인 투자를 하는 것과 여러분들 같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는 기관들도 들어오는 시장입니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린 락업 해제 일정을 이용하는 것이다. 인생을 이렇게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 불장에 백만장자가 되실 분들은 숫자 일 번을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백만 원 지급 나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